복잡한 뉴스를 재치 있는 키워드로 풀어보는 알고팡 보고팡 팡팡뉴스 시간입니다. 제주투데이의 조수진 기자와 함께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 키워드는 열 살 희생자와 일흔 살 희생자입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네, 지난 이월 제주 사삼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의 정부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를 했죠. 그 일환으로 행정안전부가 제주 사삼 희생자에 대한 배보상 기준을 마련하는 용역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달 말쯤이면 용역 결과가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번 용역에서 가장 관심이 큰 부분은 희생자와 그 유족들에게 지원하는 지원 금액일 겁니다. 다시 말해 어느 정도가 적절한 배보상이 될 거냐인데요. 현재 용역을 맡고 있는 한국법제연구원이 지원금을 나이나 직업에 따라서 차등적으로 책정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행안부 측과 사삼 유족회 측이 만나서 이 용역 진행 상황을 두고 논의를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사삼 단체 관계자에 따르면 지난주 양측이 만나서 만났다고 하는데요. 당시 나눠준 그 검토안에 배보상 기준이 포함이 돼 있었다고 합니다. 원칙은 보통 법원이 손해배상 청구건을 다룰 때 기초로 하는 손해 삼분설이 적용됐다고 하는데요. 손해를 세 분야에 걸쳐서 각각의 금액을 책정하는 겁니다. 적극적 손해, 그리고 소극적 손해, 정신적 손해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 금액을 합해서 최종 지원 금액을 산정한다는 겁니다.
법정 용어라서 그런지 이해가 잘 가진 않거든요.
네, 좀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교통사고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적극적 손해는 의료비가 포함이 되는데요. 만약에 제가 교통사고가 나서 다쳤다고 하면 사고 이전의 상태로 완치될 때까지 들어가는 진료비, 그리고 치료비, 수술비 등이 여기에 포함이 될 거고요. 두 번째로 소극적 손해는 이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제가 벌어들였을 거라고 예상되는 수익을 말합니다. 만약 제가 다친 몸이 다 낫고 회사로 무리 없이 복귀하는데 이 주일이 걸린다고 하면 회사를 나가지 못한 이 주일간의 급여를 계산해서 보상을 해주는 겁니다. 이걸 법정용어로 일실이익이라고도 부르는데요. 한자 뜻을 풀이하면 잃어버린 이익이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적 손해는 쉽게 위자료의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적극적 손해, 그러니까 의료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원이 되고 있고요. 이번에 정해지는 건 소극적 손해와 정신적 손해에 해당하는 부분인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중에서 이번에 논란이 된 부분은 바로 소극적 손해에 해당하는 건데요. 그 사고가 나지 않았으면 피해자가 벌었을 거라 예상되는 소득이나 수입입니다. 보통 보험금을 계산할 때 쓰는 방식이고요. 그러면 제주 사삼 당시 희생당하거나 행방불명된 당사자의 당시의 평균 임금에다가 취업 가능한 기간을 곱해서 거기다가 기본 생활비를 뺀 금액인데요.
이걸 적용하면 만약 현계영 작가의 유명한 그 순이삼촌의 배경이 되는 북촌리 대학살 사건을 예로 들자면요. 하루 만에 삼백 명이, 삼백 명이 넘는 주민이 희생을 당했거든요. 여기서 같은 날 같은 장소에서 목숨을 잃은 열 살 어린이와 일흔 살 할아버지의 보상금은 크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열 살 어린이는 그 일흔 살 할아버지보다 훨씬 어리기 때문에 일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최소한 삼십 년은 더 길게 계산이 되거든요.
네, 동일한 장소에서 희생을 당했어도 나이와 직업에 따라 배보상 금액이 차이가 난다는 게 쉽게 납득이 가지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그 문제는 제주 사삼은 교통사고 같은 사고가 아니라 국가가 무차별적으로 폭행을, 폭력을 행사해서 수많은 민간인이 미-, 학살당한 사건인데요. 교통사고처럼 손해를 물어주는 방식으로 접근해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도 여기 이, 이것 때문입니다.
네.
가해자가 불법 행위로 제삼자에게 피해를 입혔을 때 배보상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피해자가 그 행위 이전의 상태로 완전히 원상회복 또는 완, 원상복구를 하도록 해야 한다는 건데요. 만약 신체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다쳤다면 일상생활로 완벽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완치가 될 때까지 배상을 해줘야 하는 거고요. 금전적으로 피해를 입혔다면 그만큼 금전적으로 갚아줘야 하는 거고요. 그런데 누군가 목숨을 잃거나 이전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없을 만큼의 피해를 입었다면 가해자는 최대한 사과를 하고 최대한 보상을 하는 게 당연한 원칙일 겁니다.
네, 이 사실이 알려지면서 사삼 단체에서 반발하는 성명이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사삼 관련 단체와 시민사회 단체로 구성된 제주 사삼 기념사업위원회는 어, 지난 십일 일 성명서를 내고 사삼 배보상 차등 지급은 또 다른 차별이라고 규탄했습니다. 기념사업위는 일단 일실이익을 계산하려면 연령은 물론이고 성별, 직업군까지 파악을 해야 하는데 사실상 칠십 년이 지난 지금 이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자료나 근거가 거의 남아있지 않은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 이를 위해선 심사 절차를 거칠 수밖에 없는데요. 가해자인 국가가 적극적으로 소명하는 게 아니라 피해자인 희생자의 유가족이 적극적으로 소명하는 데에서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용역 결과가 나오기 전이고 또 그 결과가 배보상 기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될지는 확정된 상황이 아닙니다. 이달 말에 나올 용역 결과부터 지켜봐야겠는데요. 그 소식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키워드는 환경영향평가 새로 고침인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네, 어제 원희룡 제주도지사의 공식적인 사퇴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러자 지난해 원희룡 전 지사가 난개발에 마침표를 찍겠다고 천명했던 송악선언의 후속 조치를 제대로 하지 않은 데 대해 항의하는 시민들이 제주도의회 앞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강정천을 지키는 사람들, 비자림로를 지키기 위해 뭐라도 하려는 시민 모임, 그리고 서귀포시 우회도로 녹지공원화를 바라는 사람들, 선을 일 위 동물테마파크 반대대책위원회, 성산 환경을 지키는 사람들, 마지막으로 송악산을 지키는 사람들 등 시민 모임 여섯 곳이 모였는데요.
이들은 도지사가 공백인 상황에서 제주도의회가 난개발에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제도적 장치라는 게 환경영향평가의 조례 개정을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환경영향평가라는 건 개발 사업이 진행되기 전에 그 사업이 환경에 미칠 영향에 대해 분석하는 절차인데요. 시민 모임은 크게 네 가지 부분이 개장, 개정이 돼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환경영향평가의 객관성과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서 사업자인 제주특별자치도가 선정한 업체가 평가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공탁제도를 도입하자는 건데요. 지금은 사업 시행자와 평가업체가 갑을 관계에 있어서 평가의 객관, 객관성을 보장하기는 좀 어렵다는 지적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를 끊기 위해 공탁제도를 활용해서 환경영향평가 전담기관은 따로 두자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선거 후보 시절 공약으로 내걸기도 한 사안인데요. 또 시민 모임은 둘째로 환경영향평가 협의기관의 권한에다가 사업을 중단할 수 있는 부동의 항목을 넣자고 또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현행 조례에 따르면 동의와 조건부 동의, 재심의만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협의 절차가 형식적이라는 비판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환경영향평가서를 거짓이나 부실, 부실로 작성했다가 처벌받은 평가 대행 업체에 대해선 강력한 벌칙 규정을 두어야 한다고 강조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환경영향평가 심의위원회 위원을 도의회와 시민사회단체, 주민자치위원회 등 지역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추천한 사람들로 구성을 해서 심의 절차의 객관성을 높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은 제주도가 추천한 위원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시민 모임은 기자회견이 끝나고 강성희 제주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 위원장을 만났는데요. 이 자리에서 양측은 빠른 시일 내에 환경영향평가 조례 개정을 위한 토론회를 열어서 의견 수렴이나 쟁점을 해소하고 그, 그리고 올해 안으로 개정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네, 난개발과 환경, 제주 사회의 큰 화두죠. 앞으로 환경영향평가 조례 개정 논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지 관심 갖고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